Standard.
씨발. <laughs> 씨발, 저게 사람이야?
어?
남동생 아니야, 남동생. <laughs>
브리핑 시간을 가져볼게요. 일어나. 간접. 그래서 준비하고 그랍 타고 핫팟을 가.
응.
거기서 샤브샤브 쳐먹고 <laughs> 그리고 거기서 이제 생각해보기로 했잖아.
아, 씨발. 응.
바 가기 전까지 뭐지 맞드니까 그거 뭐 할지.
네, 가세구. 오.
<laughs> 근데 내가 이거 하고 나서 너가 보고 웃길 만한 거 하나 보여줄게.
답답해. 파빈이 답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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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진짜. 아니, 너 애가 이렇게 구려? 너 기철이 친구냐고. 기철이 친구냐고. 진짜 싫다.
바닥만 안 보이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그럼 싫어서 그래, 미안한데. 쓰레기 버리자고 버리면 니도 같이 버리고.
<laughs>
아, 쓰레기를 버리자니까?
아니, 담배 피워.
적당히 펴. 적당히 펴. 머리 아프다고.
아, 별로 안 아프잖아. 찰떡이세요.
아,
Hi.
웰컴백이야?
<laughs>
저 oyster요.
장식인 거지.
족구려. 흘렸어.
와우. 퍼포먼스까지. <laughs> 응?
배불러.
보호색인데?
바에 갈 건데 바 가기 전에 시간이 남아서 집에서 쉬다가 잠이 들었는데 이제 다시 나가야 돼.
사사해요. 온 거 아니야?
몰라.
그래, 맞네.
너 먼저 들어가. 여기 맞아? 여기 무서워. 우와.
왜? 따로 될 것 같아.
딱 맞아. 이제 와이키키 없어서 이제 찾아야지.
띠로 귀찮아. 오빠가 어딨어?
존나 놀랬다.
병신이야? 너 병신이야? 너 병신이야? 여기 차 넘어지네.
Hello. 어이구. <laughs> 오, 잘한다잉. 그냥 뭔가 이 거리를 <laughs> 돌아다니는 것 자체가 무서워. 맥주 사 들고 귀가. 그냥 배달 뭐 시켰어?
지코바. 그리고 허니 갈릭 모시리 모시리 치킨.
이지랄. 맞아.
티슈가 떠줘?
야, 지코바 맛은 아니야.
응.
근데 그냥 맛있어. 그냥 매운. 아니, 나 피 흘리는 줄 알았다고.
아, 그냥 놀랬다고. 아, 물 떨어진 거 개짜증나 이거. 처먹어 니가. 내가 언제 화장을 지웠는데 뭔가 너무 예뻤던 거야, 화장을 지웠던 게. 내가 오빠한테 와, 화장을 지워서 예쁘네 이랬어.
어.
근데 정색을 빨더니 나한테 승현아, 그건 아니야. 승현아, 진짜 그건 아니야. 승현아, 너 진짜 그런 마음 함부로 가지면 안 되고 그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돼, 알겠지? 이러는 거야. <laughs> 나 엄마 딸인데. 근데 우리 아빠 내가 화장하는 걸 안 좋아해. 학생은 학생답게 이런 거란 말이야. 그런데 아빠가 너 딸 화장하지 말라. 넌 쌩얼이 더 예쁘다. 이렇게 했어.
어.
아빠가. 그러니까 엄마 갑자기 정색을 빨더니 자기야, 그거 자기 딸 앞길 막는 거야. <laughs> 왜?
끝! 아니, 다 좋아. 씻기가 귀찮아, 씨발.
더러워. 존나 나 죽이려고 그러고. 내가 너 진짜 5시간 동안 깨우려고 지랄지랄 다 했는데 절대 안 깨고.
야, 나 진짜 적어도 한 2시 된 줄 알았어.
지랄 마세요.
<laughs>
이런 거 나가자니까? 매운 갈비찜 먹으러?
아니, 매운 갈비찜 매운 갈비찜인데.
갈비찜인데 뭐?
<laughs> 비지씨.
그럼 준비해 씻어.
너 먼저 씻어.
가위바위보?
<laughs> 깜짝해.
<laughs> 씨발. 매운 갈비찜.
출발.
처먹어. 찍지 말고 이제. 안 뜯겨.
응, 개 맛있겠다.
이래 내가 응 너 존나 예뻐. <laughs> 밑도 끝도 없이.
너네 그 여자애가 너도 예뻐 막 이지랄하던데.
아, 그건 못 들었어.
클럽 화장실에서 본 게.
어.
아, 진짜 개웃기네. 지금 몇 시라고?
6시. 개같은 년아. 지랄 떨었던 건 알지?
어?
응. 아까 이모였지 전화한 사람.
몰라.
이모가 아 일어나 하빈아 막 계속 이렇게 하셨어. 승현이 옆에서 자 이러니까 안 자는데? 아 뭐가 몰라. 막 개지랄 떨다가 이모가 진짜 일어나라고 일어나라고 하니까 알아서 할게 좀 이러면서 끊었어 전화 네가.
그래서 이모가 널 너무 다급하게 깨우시는 거야. 그냥 일어나라고 좀.
기억 하나도 안 나.
그래서 내가 널 깨웠다? 그러니까 깨웠다. 이러면 그냥 이렇게 톡톡 건드렸는데 너가 아, 뭐 어쩌라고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내가 뭘 했는데? <laughs> 짜증나.
아, 1도 기억이 안 나.
아, 나도 눈을 떴다? 나도 그냥 1시인 줄 알았어.
응.
시계 보니까 4시인 거야.
응.
그래서 내가 어머, 몇 시간을 잔 거지 내가. <laughs> 심지어 덜 개운해 와중에. 아직 안 왔습니다.
밥 다 먹고 오늘 한국 밥 먹고 일어나서 밥 먹고 가는 게 다네.
너한테 혼났어 미친년아. 아, 뭐 어쩌라고 이러면서.
씨발 내일 아침 출근 어떻게 하냐. 자야 되는데.
너 이제.
아, 어. 가.